누구를 위하여 금리를 내리는가? 자산가들은 왜 금리 인하와 인플레이션을 원하나? 첫째, 부동산과 주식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으로 돈 가치가 떨어지면 실물 자산인 부동산 가격은 폭등하게 됩니다. 이미 자산가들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니 인플레는 시세 차익의 확대로 자산가들에겐 기회입니다. 둘째, 부채의 실질 부담이 감소됩니다. 금리 인하로 인한 인플레는 과거에 빌린 대출에 대한 이자가 사실상 가벼워집니다. 트럼프같이 큰 돈을 빌려 부동산 투자한 자산가일수록 유리해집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대 노동자들에게는 지옥이었지만 자산가들에겐 황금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중산층의 몰락입니다. 월급쟁이 중산층은 물가 상승 속도를 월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는 치솟는데 소득은 그대로 사실상 서서히 가난해지는 구조입니다. 결국 금리 인하는 인플레이션을 촉발하고 자산가의 황금시대지만 일반 서민의 지옥문이 열리는 겁니다.